와, 겁나 높아. 아, 스무 때문인가? 아, 스무 때문이었네. 이 멍청한 스마트 무빙. 됐어. 돌아와, 스마트 무빙. 넌 천재야. 그냥 아까 밖으로 나가볼 걸 그랬나? 레버. 스마트 무빙은 없으면 큰일 나요. 다이아검! Yes! 내가 좋아하는 거. 여긴 구내식당인가? 어머, 구내식당에 거미줄이 이게 뭐야? 위생상태가. 아, 이래서 줬구나. 다이아검이 있는데 쓰는 데라고 거미줄 제거밖에 없네. 통로 S. Oh yeah. 식사 받는 곳. 또 레버 두 개. 아, 나 레버 늘어날 때마다 불안한데? 하나만 주시면 안 될까요? 제발. 여기도 벽 색깔이? 아, 이런 말 하지마. 불안하게. 레버 세 개야. 망했어, 이건. 어? 근데 상자가 있잖아. 그건 좋은 징조야. 어? 상자? 아, 뒤집은 거. 상자. 레버 네. 응? 여긴 어디지? 히든 엔딩 같죠? 쪽? 흠, 하, 어, 어, 휴, 다행이다. 꿈이었어. 여기 내 집? 엔드 칠 꿈. 다 꾸몄다. 아, 허무해라. 시끄럽고 블레이즈 가루나 내놔. 엔더 상자가 있네? 좋아, 이건 하나 얻었어. 에, 어디로 왔지? 여기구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뿅. 됐어. 뜻. 비켜. 어디 문이 열린 거요? 당신은 어디 문을 열은 거요? 여기 문을 열은 거요? 여긴 비밀 통로 같은데? 시끄러. 난 블레이즈 가루만 원한다.
꼈다! 스마트 무빙을 끄면? 뭐야, 그래도 안, 안 가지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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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마트 무빙을 써야 가는데? 이거 스마트 무빙 없으면 못 오는데? 게임 모드 권장 맵인가? 스마트 무빙 권장 맵이네요? 아, 상자를 깨게 하는 건가? 아, 상자는 깨는 건 상관없겠구나. 또 탈출가! 탈출해볼까 말까? 잠깐 이걸 고민하다니 당연히 나가야 하는 거 아닐까? 그래도 더 탐험하고 싶은데 어떡해? 그나저나 또 이상한 방 등장이라곤. 이건 발전기 같은데 아직도 돌아가네? 빛이 나오고 있어. 그나마 가장 밝은 곳이군. 조용히 해 임마. 형은 임마, 어? 아직 블레이즈 가루가 부족하단 말이지? 아, 이거 또 걸렸어. 씨. 오, 예. 뭐야, 아직이야? 아직 난 배가 고파. 헌나. 아씨. 와! 좋아요. 상자가 없네. 따따라따. 비켜. 비켜. 오! 오, 큰일 날 뻔. 어쩌. 어? 어? 뭐야. 어둡잖아. 의욕상실. 구멍에 빠졌다. 하, 옆에 부서진 사다리가 있지만 이제 다 싫다. 아까 탈출했어야 했는데. 뭐래? 그런 게 어딨어. 난 포기하지 않아. 뭐야. 아, 내가 부신 거구나. 뚜뚜루. 오케이, 털 거 다 털었어요, 여러분. 시작해보죠, 게임을. 좋아요. 아, 맞아. 여기도 뭐, 저기도 있는데, 길이? 이건 뭔 길이야? 나 나가보자. 얼마만에 보는 빛이냐? 여기, 여긴 어디야 대체? 늑대다. 아무도 없어요? 죄송. 평화로움이라. 시련 속의 시련. 탈출을 했으나 또다시 고립되었다. 뭔...
야, 스테이크 먹을래? 일로와. 이리와. 이리와. 눈딩아, 이리와. 이리 와, 임마. 자식들 말이야. 어, 올라갈 수가 없어. 갇힌 거야? 돌아갈래. 뭔 소리야? 안 되는 게 어딨어? 이렇게 하면 다 돼, 임마. 다 때려 부셔버렸네. 뚜두두두두. 이리야! 안 오네. 어, 여기가 아니고. 여기였나? 오케이, 여기네요. 끼어서 가자. 여긴 요구하는 곳 같은데? 여긴 그냥 지나가면 되는 건가? 빨간색인 부분은 뭐지? 외워놔야겠어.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오케이. 이 빨간색이 언제 한번 내 통수 친다. 크리퍼 송. 크리송 가사. 으, 여긴 일종의 음악실인가? 아, 슬슬 외롭고도 지쳐간다. 이 노트블럭에만 공중인데? 우린 절대 응감을, 응감을 추구한다. 크리교 일동. 오, 맞다. 레더. 나에게 쓰는 편지. 오늘 크리송을 작곡했어. 들어봐. 멋지지 않아? 흑, 멋있지 않냐고. 그. 뭐라는 거야? 응? 엔 소리가 없는데? 이건 아니다. 이, 다르다. 아닌가? 다 같은 줄 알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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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레벨을 올리는 건가? 이거 같고. 이것도 같네. 이것도 같나? 아, 그러네. 생각해보니 난 엄마랑 살다가 아빠랑 살게 됐다. 아, 이게 뭐였냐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하면 이 노트블럭이랑 소리를 같은 거를 이렇게 고른 거예요. 생각해보니 난 엄마랑 살다가 아빠랑 살게 됐다. 어릴 적이라 기억은 안 나지만 아주 어릴 적 시절이 잠깐 생각난다. 아주 어릴 땐 엄마랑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살다가 지금은 아빠랑 단 둘이 살고, 아이 걸리적거려 임마. 너 다이아 칼에 맞아봤어? 아주 어릴 때 엄마랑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살다가 지금은 아빠랑 단둘이 살고 있다. 어릴 적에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어디서 살았는지 기억은 안 나도 엄마랑 살았단 건 기억난다. 음. 엄마는 날 버렸다. 아빠는 아니라고 하지만 분명 기억난다. 헐, 그럼 아까 밖에 나가고 싶다 한 게 엄마인가? 하, 그래도 그 미운 엄마가 보고 싶긴 하네. 에이, 빨리 탈출해서 나가자. 여긴 빈방 같은데? 아까 그, 뭐 신도실에 밖에 나가고 싶다고 보고 싶다 했잖아요. 그게 엄마인가? 오메? 오메? 아, 이렇게? 근데 저 그거 없어도 알아서 잘 삽니다. 괜찮아요. 스마트 무빙이 있거든요. 그거보다 든든해요. Oh my god. 따, 허. 따시오, 허. 저버, 야. 안나.
따하. 따하. 야! 아, 너무 빨랐다, 마음이. 야. 따하. 따자빠오미. 아, 뭐야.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나 진짜 여기부터 출발할까? 는 페이크! 여기로 간다. 어? 아니, 뜻밖의 지름길? 헛? 뜻밖의 지름길? 어? 응헉? 어? 야? 아, 야, 너무 빠른데? 좋아요. 여기서 누르고 바로 뛰는 거야. 아, 안 되네, 나한텐. 야, 이건 나에겐 너무 어렵다. 나에겐 고난도다. 야! 야, 깜짝 놀랐어. 아, 맞다. 저 속도 변환했죠? 어쩐지 쉽게 깨더라. 아니, 그럼 속도를 내리면 되잖아. 굳이 안 끄고. 어? 뭐야, 게임모드 끄니까 바로 되네? 오, 신기해. 쭈호, 싸하, 떼해. 따따따따. 그래도 날 버린 엄마야. 다 떨쳐버려. 뭔 소리가 났는디? 밑에 문이 열린 건가? 여기 문이 열린 건가? 일로 왔는데? 일로 왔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문을 열면? 그러면 일로 가는 건가? 뭐야? 아, 여기도 또 시작! 새로운 시작! 아, 여기가 또 열리는 거구나. 아! 날 밀지 마요.
하나, 둘. 야, 너 좀 애매하게 박혀서 내가 가도 되겠다. 아. 아. 하나, 둘, 셋. 됐어. 이상하게 게임 모드를 쓰면 똑같이 플레이하는 건데도 잘 되는 기분이 든단 말이야. 진짜 너네 다 죽는다. 야, 저리 안 가? 저리 안 가? 에비, 에비. 그쵸? 맞다. 게임 스마트 무빙 역시. 후아후아 힘들다. 헤헤. 빨리 나갈래. 나가자. 어라, 여기 왜 낯익지? 놀이방 같은데? 하긴 임산부도 여기서 못 나가고 낳은 아이도 여기서 자라야겠 한댔지? 아, 놀이방 왜 기억이 나는 거지? 헐, 나 크리게였나봐. 출생의 신분. 내가 어릴 적 엄마랑 놀았던 작은 놀이방. 서- 설마 그냥 비슷한 곳이겠지. 아니야, 내 기억으로 이 주변 큰 놀이방도 있었어. 설마 한번 찾아볼까? <laughs> 있을 리가 없잖아. 어, 없길 바라야지. 여기 미끄럼틀 있던 장소. 아, 아니야. 장난감들은 다 가졌나? 놀이기구도 처분했나? 아, 아니지! 여기가 아닐 거야. 아니, 맞나보지. 너가 기억하는 게. 뭘 또 굳이 아닌 척이야. 너는 임마, 너는 그냥 크리교였어, 날 때부터. 왜 여기도 기억나는 거 같은 거지? 아, 아닐 거야. 그치만 내 기억으로는 저기 앞- 옆이 바로 큰 놀이방. 왠지 어디서 많이 봤다? 아까 외운 거 같아. 그래, 임마, 너는 여기 있을 운명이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이죠? 칠, 칠, 십이, 십삼. 팔, 십일, 십이, 십삼. 뭐야? 십삼까진 필요도 없었나? 뭐야? 그냥 가지네? 역시 여긴 내 기억 속 그 놀이방과는 비슷한 곳일 뿐이야. 이런 낭떠러지는 기억이 안 나는걸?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땅에서 이루어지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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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 밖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었네요. 아, 말도 안 돼. 확실해, 이곳. 어릴 때 엄마와 놀던 놀이방. 낭떠러지는 지어진 기억? 아니야, 사다리 보니 생각나. 여기 오기 위해 사다리 타고 그랬어. 시끄럽고 블레이즈 가루를 내놔라. 난 그것만 원한다. 일단 출생의 비밀은 출생의 비밀이고. 좋았어, 개이득. 이득이죠?
나 어디까지 읽었냐? 지금은 놀이방을 폐쇄하던 중이었던 것 같은데? 그치만 확실히 이곳 구조를 보면 기억이다. 진실을 찾아보겠어. 엄마가 지내던 방으로 가야 하는데? 내 희미한 기억으로는 이 문이었던 것 같아. 이게 버튼이었나? 그래, 이 해골 그림 어디서 많이 봤다 했어. 그땐 정말 무서웠는데 이게 해골로 보이니? 아, 이거? 그나저나 이건 뭔 상황이야? 엄마가 진짜로 진짜 크리교도였던 거야? 그리고 여기서 날 낳은 거 누가 설명 좀 해줘, 엄마. 이 얘기는 엄마가 그럼 엄마가 여기서 나를 그럼 엄마가 날 버린 건 그건 버튼을 열면 알겠지. 맞구나. 어릴 적 이걸로 스위치 계속 누르면서 놀았었지. 이 통로로 가다 보면 엄마랑 쓰던 방이 있을 텐데. 아, 제발 무슨 사연이 있기를. 그나저나 어느 쪽이었지? 취침실 여기 와본 기억이 없다. 내 기억이 잘못됐나? 뭐, 그럼 반대편은 뭐가 있죠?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엔드씨 포기. 이곳이 아니었나? 갇혀버렸다. 게다가 계속 엄마 생각에 미치겠다. 탈출해보고 몰고 다시 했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따따다. 취침실 여기 와본 기억이 없다. 구조가 봐. 옛날 엄마랑 쓰던 방에 단서가 있겠지? 그래도 엄마가 크리교도였고 여기서 날 낳은 건 확실한 것 같다. 소수는 나처럼 방에서 지냈고 대부분 크리교는 이런